선생님 혹시 하울 영상 뭔지 아시나요?
하울이요? 아, 그 늑대 울음소리.
그건 아닌 것 같은데요.
아, 네. <laughs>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EBS 초등 프리미엄에서 강의하고 있는 교사 이지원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이번 미래엔 교과서 집필에 참여한 초등교사 오준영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오늘 미래엔에서 따끈따끈한 신상 5, 6학년 초등 교과서를 공개합니다. 오늘 찾아온 곳이 보기만 해도 좀 특별해 보이는데요. 우리가 지금 나와 있는 곳이 어딘지 한번 소개해 주실 수 있으실까요?
이곳은 전국의 유일하고 또 최초로 설립된 교과서 전문 박물관 미래엔 교과서 박물관입니다. 1948년입니다. 대한민국 정부가 막 수립되었을 때 대한민국 최초로 교과서를 개발한 출판사가 바로 미래엔이에요. 그러다 보니 이 교과서의 역사와 쭉 함께 해왔다고 볼 수 있겠는데요. 지금 전시되어 있는 이 자료들을 보시면 아, 미래엔이 얼마만큼 대한민국 교육 발전에 이바지했는지 확인할 수가 있을 것 같은 특별한 장소입니다. 그래서 대중들에게 이 교육의 역사를 여실히 보여주는 이런 장이 된다, 이렇게 볼 수 있겠네요.
네, 제가 봐도 정말 전시가 알차게 구성되어 있다는 거 알 수 있겠더라고요.
보시는 중에 혹시 제가 집필한 교과서도 보셨나요?
그럼요. 선생님께서 집필하신 교과서가 벌써 전시되어 있더라고요. 그럼 이렇게 오늘 교과서 개발하신 오준영 선생님을 모시고 신상 5, 6학년 초등교과서를 소개하는 시간을 갖도록 해보겠습니다. 그럼 한번 교과서 소개하러 가보실까요?
갈까요?
자, 오늘 아주 특별한 곳에서 초등 5, 6학년 교과서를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가 어딘가요? 뭐 옛날 교실 느낌이 물씬 나는 것 같은데요. 자, 이곳이 미래엔의 역사를 고증해주는 아주 특별한 공간이죠. 이제 옛날 교실의 이런 느낌에서 또 새로 나온 이 신상 교과서를 소개한다는 것, 되게 특별한 일 아닐까요? 뭔가 미래와 과거가 한자리에 만나는 느낌?
맞습니다, 선생님. 여기 보시면 교과서 정말 너무 예쁘다 못해 영롱하기까지 합니다. 선생님 혹시 하울 영상 뭔지 아시나요?
하울이요? 아, 그 늑대 울음소리.
그건 아닌 것 같은데요.
아, 네. <laughs>
오늘은 하울 영상의 느낌으로 교과서를 싹 다 모아서 소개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소개 가시죠.
뿅.
할 필요 없는데.
이거 뭐야?
이거.
선생님, 여기 표지 좀 봐주세요. 이 표지도 너무 예쁘고 너무 귀엽지 않나요?
예, 맞아요. 이번 미래엔에서 이 표지 디자인에 굉장히 힘을 좀 줬습니다. 학생들이 학습하는 매개체, 바로 교과서 아닐까요? 학생들이 학습으로 가는 이 매개체가 친숙감이 좀 들 수 있도록 아이들이 좋아하는 이런 캐릭터들, 특히 동물 캐릭터들이죠. 동물 캐릭터들로 디자인을 했어요.
네, 우리 이렇게 과학은 코끼리, 수학은 곰, 사회는 펭귄으로 이렇게 그려져 있는데요. 아이들이 너무 좋아할 것 같아요. 그리고 한 가지 더! 여기 지금 보시면 여기 테두리 디테일 보이세요? 이 테두리를 둥글게 제작해서 아이들이 이 모서리 때문에 다칠 수 있는 일을 방지했다는 점이죠. 이렇게 디테일하게 신경 쓴 교과서 정말 대단하지 않나요?
이 세심한 배려가 정말 돋보여요. 그렇죠? 그런데 이 외관뿐만이 아니고 교과서 내부에도 속속 아주 디테일한 배려가 숨어 있습니다. 책을 한번 보실까요? 이 책 뒷부분에 보시면요, 학생들이 학습 단계에 맞춰서 수업에 활용할 수 있는 준비물 꾸러미가 쭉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 또 이 준비물 꾸러미들도요, 학생들이 잃어버릴 경우를 대비해서 두 세트씩 준비되어 있다는 게 아주 큰 장점인 것 같아요. 선생님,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학생들 준비물 많이 잃어버리잖아요.
그럴 경우에는 옆에 있는 친구 거를 함께 이용하거나 아니면 없는 대로 그냥 활동해보자라고 했던 것 같아요.
저 같은 경우에는 제 책 맨 뒤에 있는 거 뜯어서 줘서 수업을 진행하곤 했는데, 이렇게 잃어버림을 방지하기 위해서 또 책의 가장 뒷부분에 준비물 주머니가 있습니다. 그래서 사용했던 준비물을 이 주머니에 잘 보관하고 있으면 잃어버릴 염려가 많이 줄겠죠.
정말 그럴 것 같아요. 이렇게 준비물 주머니에 바로 넣어두면 준비물을 잃어버릴 일도 없고 또 교과서만 잘 챙기면 준비물을 따로 들고 다닐 필요도 없으니까 너무 편리할 것 같아요.
네, 또 다른 특징이 있는데요. 여기 보시면 이렇게 투명 시트지가 있어요. 잘 보이시나요? 네, 이렇게 해서 투명 시트지를 넘기면 느낌이 달라지시죠? 이렇게 투명 시트지를 통해서 색다른 느낌의 학습을 할 수 있도록 또 도움을 주고요. 또 이렇게 스티커가 책에 들어 있습니다. 그래서 스티커를 넘기면 짜잔! 또 다른 모습에 우리 학생들이 학습에 사용할 수 있는 이런 삽화가 들어있기도 한 아주 재미있는 교과서예요.
네, 가끔 수업하다 보면 이걸 말로 설명했을 때 학생들이 과연 이해했을까라는 부분들이 있길 마련이잖아요. 그랬을 때 이렇게 시트지를 왔다 갔다 하면서 이해를 시켜주고 스티커도 붙였다 뗐다 하면서 이해를 시켜준다면 학생들이 이해를 쏙쏙 해서 학습 효과가 더 높아질 것 같아요.
와우! 바로 그 점입니다. 학생들 입장에서 생각하고 학생들을 꼼꼼하게 배려한 교과서, 바로 미래엔 교과서입니다.
자, 새로 나온 5, 6학년 교과서 중에서 제일 먼저 과학을 소개해 볼 건데요. 선생님, 이 과학 교과서에는 어떤 특징이 있나요?
우리 학생들이 하나의 단원에 도입하게 되면 가장 먼저 만나는 부분이 바로 단원 열기죠. 단원 열기 이렇게 되어 있죠. 학생들이 수업에 들어갈 때 그 수업의 소재에 흥미를 갖고 또 관심을 유발하기 위해서요. 다양한 삽화라든지 또 사진자료 그리고 실생활에서 만날 수 있는 소재들로 단원 열기를 구성해서요. 우리 학생들이 이 단원에 대해서 흥미를 갖고 수업에 도입할 수 있도록 구성이 되었어요.
네, 정말 보시면 여기 이렇게 다양한 사진과 삽화 등이 있어서 학생들이 지루해하지 않고 좀 더 흥미롭게 내용을 잘 이해할 수 있을 것 같네요.
그리고 요즘 창의 융합 시대다, 융복합 시대다 이런 말씀 많이 들어보셨잖아요. 이 시대에 걸맞게 우리 미래엔 교과서는 교과서 말미에 이렇게 창의 융합 활동을 넣었어요. 그래서 과학 교과뿐만 아니라 국어나 미술과 같은 다른 교과로도 자연스럽게 연결이 되는 이런 창의 융합 활동을 구성으로 넣었습니다. 네, 다음은 단원 마무리인데요. 이제 수업이 다 끝나고 나면 우리 선생님들께서 학생들이 성취 기준에 도달했는지 확인도 하시고 정리도 하셔야 되잖아요. 그 과정에서 우리 학생들이 개념 정리를 쉽게 할 수 있도록 이렇게 구성이 돼 있어요. 그래서 빈칸 채우기라든지 붙임딱지 붙이기 등으로 학생들이 개념을 다시 한번 정리할 수 있도록 구성이 되었어요.
네, 저도 이 미래엔 교과서를 쭉 훑어보았는데요. 이 창의 융합 활동이 정말 미래엔 교과서의 큰 특징인 것 같습니다. 게다가 이 4차 산업혁명 시대에는 또 인간의 이 창의성과 이 판단력이 아주 중요해지는 시기잖아요.
아, 그렇죠. 굉장히 어렵지만 중요한 말씀을 해주셨어요. 우리 2015 개정교육과정 그리고 지금 개발되고 있는 2022 교육과정에서도 학생 자기주도적 학습 능력 신장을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잖아요. 그래서 예전에는 뭐 단순한 지식의 암기, 이게 학습이었다면 지금은 학생 스스로가 학습을 해야 되는 이유를 찾고 그 과정을 스스로 겪어가면서 해결하고 또 실생활에 적용하는 것까지 이런 자기주도적 학습 능력을 기를 수 있는 교과서 구성과 더불어서요. 배운 내용을 바탕으로 관심이 생겼을 거 아니에요? 그러면 주변과 실생활과 그리고 진로, 직업까지도 연계되는 교과서 구성입니다.
자, 이렇게 아이들의 다양한 관심을 또 다양한 직업 속에 이어지게 했다는 점이 정말 훌륭한 것 같습니다.
대한민국의 탑 전문가로서 우리 수학 교과서 어떻게 보셨습니까?
네, 제가 또 EBS 강의를 해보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더욱 꼼꼼하게 살펴보았는데요. 이 교과서 정말 한마디로 표현할 수 있습니다. 이 교과서는 찐입니다.
찐!
찐!
찐. 아, 찐. 그럼 어떤 부분이 좀 찐이었는지 구체적으로 볼까요?
자, 이렇게 학생들이 배운 내용은 놀이 활동을 통해서 확인할 수 있고요. 배울 내용을 만화를 이용해서 소개했다는 점이 아주 눈길을 확 끌었습니다. 학생들이 좋아하는 만화 형식으로 배운 내용을 소개한다면 학생들이 조금 어렵고 딱딱하게 느낄 수 있는 이 수학 과목에도 관심이 확 끌어지지 않을까 싶네요.
학생들이 참 수학을 어려워합니다.
학생들이 교과서를 조금이라도 더 흥미를 느끼고 수학을 쉽게 풀어볼 수 있도록 다양한 장치를 구비해 두었더라고요. 자, 이렇게 학생들이 직접 보고 그리고 만들어 보면서 수학을 조금 더 쉽게 공부할 수 있도록 했고요. 자, 이렇게 놀이수학, 문제 해결, 창의 융합 활동을 통해서 수학의 핵심 역량을 키울 수 있도록 구성했습니다. 자, 그리고 교과서 뒷부분에는요, 다양한 준비물들을 활용해서 학생들이 직접 만들어 보면서 몸으로 이 수학 원리를 깨닫게 구성했다는 점이 정말 탁월한 것 같습니다.
야, 이 전문가님께서 이렇게 말씀을 해주시다니.
제가 찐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문제 마무리 코너에서는 학생들이 한 번 더 문제를 풀어보면서 배운 내용을 스스로 더 점검할 수 있어서 개념을 더 꽉 잡고 갈 수 있습니다.
야, 역시 EBS 초등 프리미엄 수학 강사님이십니다. 꼼꼼하게 디테일한 면까지 우리 미래엔 수학 교과서를 소개해 주셨어요.
자, 그럼 이번에는 사회 교과서를 살펴보겠습니다.
자, 교과서를 한번 보시면요. 이렇게 큼지막하게 단원이 시작됩니다. 이렇게 이야기 혹은 그림, 스토리로 아이들이 이 단원에서 어떤 내용을 배워야 될지 쭉 정리가 되고요. 또 단원에 시작하기 앞서 개념, 이슈 등이 있잖아요. 그러면 이 학습 주제에 따른 생각이나 느낌을 정리할 수 있는 만화 형식의 스토리가 나와 있고, 또 그 아랫부분에서는 본인의 생각이나 느낌을 이렇게 정리할 수 있도록 구성이 되어 있어요.
정말 그런 것 같아요. 이번 미래엔 교과서는요, 아이들이 교과 과정에 지루함을 느끼지 않고 흥미를 느끼면서 꾸준히 공부할 수 있도록 배려를 했다는 게 가장 큰 강점인 것 같습니다.
예, 정말 안목이 뛰어나신데요. 맞아요. 우리 미래엔 사회교과서는요, 학생이 즐겁게 배움에 참여할 수 있도록 최대한 배려된 교과서예요. 교실에서 학생들이 즐겁게 수업에 참여해야 이 선생님들도 가르칠 맛이 나지 않습니까?
맞습니다. 우리 학생도 선생님도 함께 즐겁게 수업을 진행할 수 있다는 점.
네, 또 여기 한번 보실게요. 삽화 좀 보세요.
역대급입니다. 또 옆에 보시면 야, 이 사진 자료 굉장히 풍부하게 탑재가 되어 있거든요. 굉장히 학생들과 풍성한 수업을 할 수 있을 것만 같은 그런 느낌이 빡 오는 교과서예요.
여기 보면 학생들이 즐겁게 활동하면서 수업 시간에 배웠던 내용들을 정리할 수 있는 코너도 있습니다. 선생님으로서 생각해 봤을 때 학생들이 스스로 정리하는 것만큼 뛰어난 학습 효과를 보이는 것도 없었거든요.
그러니까 과정 중심의 교육 철학이 고스란히 반영된 교과서라고 할 수 있겠네요. 선생님, 퀴즈 하나 낼게요. 자, 다음 빈칸에 올 알맞은 단어는 국어, 국어활동, 수학, 수학익힘, 사회.
설마 사회과 부도?
정답입니다. <laughs> 어려운 문제를 이렇게 쉽게 맞춰주시다니. 우리 앞서서 살펴봤던 사회책만큼이나 잘 만들어진 감동의 교과서 사회과 부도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크기가 좀 크죠? 네, 이 사회과 부도는요, 지리에 대한 정보를 이렇게 깨알같이 수록도 해야 하고요.
네, 많이 크네요.
또 다양한 지도들을 이따금씩은 이렇게 크게도 봐야 하기 때문에 조금 특별한 판형으로 제작이 됐습니다.
여기 있는 주제도들만 보더라도 사회 교과서와 얼마나 잘 연계되게끔 구성됐는지가 한눈에 쫙 보이더라고요. 한마디로 이 보조 교과서로서의 기능이 한층 더 업그레이드 되었달까요?
네, 그렇죠. 이 보조교과서라는 말이 무색할 만큼 알찬 구성으로 이루어진 사회과 부도인데요. 역시 사회과 부도는 미래엔 사회교과서와 함께 지도할 때 그 시너지가 발휘될 것 같습니다.
그런데 선생님들이 부도를 활용해서 사용하기 좋은 추가 자료들이 있다면서요?
네, 여기 앞에 친절하게 나와 있네요. 요리조리 세계나라 카드, 수업이 즐거워지는 탐구교실, 수업에 활용하는 백지도, 그리고 여행 지도 세트, 이런 다양한 보조 자료들을 수업 시간에 활용하시면 더욱 풍성한 사회 수업이 될 것 같습니다.
네, 정말 세심한 디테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 네, 선생님용 교과서랑 지도서도 빠뜨릴 수 없겠죠? 제가 직접 살펴봤는데요. 수업에 활용하기 너무 좋더라고요.
네, 그렇죠. 아이들이 보는 교과서도 정말 공을 들여서 개발을 했지만 이 선생님용 교과서 역시도 굉장히 고민의 흔적이 담겨 있습니다. 밖에서 볼 때는 일반 학생 교과서하고 크게 다를 바가 없어요. 하지만 이 내용은 크게 달라지는데요. 선생님들께서 수업에 활용하셔야 하는 수업 자료 다운로드 링크는 이렇게 QR코드로 연결을 해 두었어요. 그리고 선생님들께서 수업을 진행하실 때 돌발 상황에 당황하지 않도록 다양한 수업 방식도 제시가 되어 있고요. 또 질문에 대한 예시 답안들도 아주 상세하게 수록되어 있어서 이거 한 권이면 수업 진행하시는데 아주 큰 도움이 되도록 구성되어 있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지도서가 정말 좋다라는 생각이 든 게요. 수업을 구성할 때 필요한 단원의 성취 기준, 지도 계획, 평가 기준 등을 살펴볼 수 있고요. 이렇게 수업 단계를 도입, 전개, 정리로 구성하기 때문에 실제 수업의 흐름을 파악하는 데 아주 좋더라고요. 이렇게 선생님들 입장에서 알차게 구성했구나라는 걸 느낄 수 있었습니다.
네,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자, 우리 선생님들 수업에 활용하실 수 있는 디지털 교수 지원 컨텐츠 초등 엠티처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여기에서 풍성한 자료를 바탕으로 수업에 활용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오늘 미래엔에서 개발한 따끈따끈한 신상 초등 5, 6학년 교과서를 소개해보는 시간을 가졌었는데요. 선생님께서는 조금 더 감회가 남다르실 것 같아요.
이 교과서를 개발하는 과정에서는 참 어려운 일도 많았고 많은 우여곡절을 겪었는데요. 막상 이렇게 교과서가 나오고 보니 뿌듯한 마음에, 또 이 교과서라는 게 사실 현장에서 쓰임을 받을 때 더 빛을 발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저는 빨리 이 교과서가요, 우리 전국에 있는 모든 학교에 막 보급이 돼서요, 학생들 책상 위에 그리고 선생님의 손 위에서 그 역할을 제대로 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가장 크게 드네요.
선생님의 그런 감동이 듣는 저에게까지도 다 전달되는 것 같습니다. 그럼 오늘 이렇게 미래엔 교과서 싹 다 모아서 탈탈 털어버리는 교과서 하울 영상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전국에 있는 교실에 미래엔 교과서가 전달되는 그날까지!
교육의 미래를 준비하는 미래엔의 배움은 계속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잠깐! 3, 4학년 과학 교과서도 함께 출시되었다는 사실!
재미있는 그림과 실생활 소재의 내용으로 구성하여 쉽게 이해할 수 있습니다.
공학, 예술 등 여러 분야와 과학을 융합한 창의적인 활동을 할 수 있어요.
놀이를 하면서 학습 내용을 정리하고 빈칸을 연필로 칠하면서 학습한 개념을 정리할 수 있습니다.